어마어마합니다. 오늘 날짜 9일 수요일입니다. 혹시나 뽑힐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장 많이 하는 것 중 하나, 그리고 안 해본 것 중 하나, 그리고 잘 못해서 동료들이 대신 벌을 받는 경우가 머리 박기더라고요.
알겠습니다. 이딴 정신으로, 이딴 몸뚱아리로 왜 지원했습니까?
가기 전까지 요령을 찾던지 아니면 머리를 단련하던지 제 자신이 팀원들에게 민폐를 주면 안 되니까 가기 전에 조금씩 준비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.
놀러 왔어! 하고자 하면 의지를 좀 보여.
훈련 참가할 때 머리를 반삭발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거기에 동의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
초심자의 마음, 비기너의 마음으로 과거의 나는 다 내려놓고 훈련에 잘 마무리하고 싶어요. 사실 많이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해요. 부상이 없을 거라고 단언했는데 걱정은 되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 운동선수답게 포기하는 모습은 보여드리지 않도록 이거 하나는 분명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지금이라도 취소한다고 말할까? 피디님한테 연락해.
다른 현역 선수들을 대표해서 나가는 기분이 조금 드는 것 같아요. 그 선수들의 몫까지 대신해서 제가 한다고 생각하면 좀 더 책임감 있고 어깨에 짊어진 짐이 조금 많이 느껴져요. 많은 분들께서 국가대표니까 당연히 잘하겠지라는 생각을 하실까봐 거기에 대한 부담을 조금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잘 준비해서 저 자신한테 창피하지 않는 그런 선수, 팀원들이 저를 기억해주는 그런 팀원으로 남고 싶습니다. 여러분.
이제 5시 기차를 타고 이제 떠납니다. 이제 진짜 시간이 왔어요. 정신 못 차리면 부상으로 이어진다는 생각으로, 또 부상을 당하면 또 여러분들의 걱정과 우려에 또 폐를 끼친다는 생각으로 끝까지 집중해서 여러분들의 걱정거리 만들어 드리지 않겠습니다. 무사귀환 기원합니다.
아!
꽉 잡아 윤기.
자, 곽윤기 씨 말 좀 해보세요.
꽉 잡아 윤기.